안녕하세요. 공문 읽어주는 남자 100%입니다. 오늘은 2025학년도 경기 기초학력 보장 시행 계획을 선생님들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제 3월 1일자로 조직 개편이 이루어져서 경기도교육청 누리집 통합 자료실 체계도 이제 조직 개편에 따라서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예전에 교육과정 정책과 자료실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앞으로는 이제 교육과정 관련해서는 학교 교육정책과 자료실로 아마 탑재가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첫 페이지에 나와 있는 2025 경기 기초학력 보장 시행계획 요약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 이렇게 앞쪽에 나와 있습니다. 모든 학생의 성장을 지원하는 기초학력 책임지도 강화. 그래서 단 한 명의 소외되는 학생 없이 모든 학생들이 공교육 안에서 기본 학력을 제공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라는 이 교육과정 정책과 또 학교 교육 정책과의 이런 기조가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추진 배경을 보면 모든 학생의 기초학력 보장을 지원하는 교육청 단위 학교의 책무성을 강화한다. 또 지속성 있는 기초학력 보장 정책 추진으로 기초학력 미도달 학생 비율 감소를 추진한다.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부하면서 경기교육 성과 보고에 관련해서 이 기초학력 보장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도 문제 제기가 있었다. 매년 연초에 많은 학생들이 기초학력 <clears throat> 미도달 학생으로 진단이 되고 보정활동을 토대로 학기 말이 되면 기초학력 도달이 된 것으로 이렇게 결과 보고가 오는데, 새 학년도가 시작이 되면 또다시 이제 기초학력 미도달 학생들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된 거냐, 이 해소가 되었으면 그 학생들이 그 이후에도 해소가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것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보완하고자 이렇게 지속성이 있는 기초학력, 그래서 작년에 방학 때 이제 학습도약 계절학기가 나왔던 것도 그러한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학교 교육을 토대로 학생들에게 기초학력 보장, 지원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제공하기 위함이었다라는 부분, 여기에 좀 녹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성과 분석을 보면 기초학력 진단 보정, 학교 맞춤 선택제를 통해서 기초학력 보장 강화 정책 지원을 확대하고 또 경기 기초학력 지원센터 및 지역 기초학습 지원센터를 통해서 학교 지원을 활성화했다. 그래서 경기도와 교육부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기초학력지원센터고요. 지역 단위에서는 지역 기초학습지원센터라고 이렇게 명칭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지역 단위에서는 학습종합클리닉센터의 기능을 포함해서 조금 더 확대된 개념으로서의 기초학습지원센터가 작년부터 개소돼서 운영되고 있다. 그다음 교원 기초학력 진단 및 학습지원 역량 강화를 위한 체계적 연수를 내실화했다. 이게 이제 작년도 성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에 성과가 자세하게 나와 있긴 한데 그거는 우리가 살펴보지 않을 겁니다. 그 부분에 선생님들께서 시간 나실 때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이 공문 경기 기초학력 보장 시행 계획 상단에 있었던 그런 목표가 여기에 또 나와 있습니다. 추진 방향으로 모든 학생의 성장을 지원하는 기초학력 책임 지도 강화. 그래서 추진 내용을 보면 크게 세 단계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진단 부분, 그리고 두 번째가 진단된 학생들에 대한 이 교육 지원, 교육 활동을 제공하는 보정 내실화, 그리고 이런 진단과 보정과 관련된 것들이 학교 현장에서 잘 구현될 수 있도록 기반 구축 운영하는 부분, 이렇게 세 가지로 나와 있고요. 정책 과제를 좀 보면 진단 부분에서는 기초학력 진단 보정을 강화한다. 그래서 우선 학습 지원 대상 학생을 지원하기 위한 학교마다의 지원협의회를 구성 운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건 법령에서 정한 거기 때문에 모든 학교에서는 학습 지원 대상 학생 지원협의회를 학교장을 위원장으로 해서 반드시 구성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기초학력 진단 정규화. 그래서 초, 중, 고 모든 학교급에서 교과학습 진단 검사, 그리고 3RS 진단 검사, 그리고 작년에 이제 경기도에서는 책임학년인 1학년과 3학년을 중심으로 해서 시행이 있었던 학업성취도 맞춤형 자율평가, 요 세 가지를 잘 활용해서 진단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세 번째, 학습 지원 대상 학생 선정 및 보정 지도를 내실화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학습 지원 대상 학생에 대한 선정 부분, 진단 부분, 그리고 보정 활동에 대한 것들을 전부 여기 학생 지원 대상 학생 지원 협의회에서 계획을 수립하고 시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단계, 이제 학습 지원 대상 학생 지원협의회를 구성하고 진단을 해서 학습 지원 대상 학생을 선발하였다면 그 학생들이 이제 기초 기본 학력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이제 보정 교육 활동을 제공해야 됩니다. 그게 정책과제 1호 제시가 되어 있고요. 기초학력 보장 다중학습 안전망을 구축 운영한다. 그래서 두 번째 세부 과제를 보면 학생 맞춤형 기초학력 보장을 위한 통합 지원을 한다. 그래서 작년부터 학교 맞춤 선택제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실 안, 학교 안, 학교 밖 이렇게 다중 안전망을 토대로 학습 지원 대상 학생에 대한 보정 활동들을 제공하고 있는데 그 부분을 이렇게 담고 있을 것 같고, 자율성 주도성 기반 기초학력 보장 강화, 이 부분도 이제 그런 부분들의 내용들을 포괄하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러한 기초학력과 관련된 진단 보정, 그리고 다중학습 안전망을 구축해서 운영하기 위해서 기반을 구축하고 선생님들의 역량을 강화하는 부분들, 교육 행정 쪽과 관련된 파트 부분이 나와 있는데, 정책과제 3은 기초학력 보장 내실화를 위한 현장 지원 강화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기초학력 집중 주간을 운영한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10월에 처음으로 운영을 했습니다. 그런데 기존에 없던 이 교육 활동이고 정책이다 보니까 학교에선 이 정책들이 잘 안착되지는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2월 달에 기초 <clears throat> 학습 지원 담당 교원 그리고 지원청의 담당 장학사들을 대상으로 해서 도교육청 기초 학력 지원팀에서 아마 연수를 진행한 것으로 알고 있고, 올해는 그 연수에서도 이렇게 8월에 기초학력 집중주간을 운영하는 것으로 안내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8월에는 보통 방학 기간이 있기 때문에 이때는 학습도약 계절학기와 엮어서 이 기초학력 보정 지도와 관련해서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특별히 이 기간으로 정했다라는 것으로 보이고요. 두 번째, 지역 기초학습지원센터 운영을 강화하고 경기도교육청 기초학력지원센터 운영한다. 그래서 지역 단위, 도교육청 단위에서 기초학습 또 기초학력 지원센터를 운영하게 된다라는 부분이 정책과제 3 부분에 담겨 있습니다. 이렇게 학습지원 대상 학생을 대상으로 한 진단보정, 그리고 다중학습 안전망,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운영하기 위한 행정체계까지 잘 구성해서 운영했을 때 어떠한 효과가 있을 것인가 살펴보면, 에듀테크 기반 체계적인 진단과 학습 이력 관리 강화로 학습 지원 대상 학생의 기초학력 향상을 도모한다.
두 번째, 학교 특성에 맞는 기초학력 보장 정책을 지원하는 다중학습망 운영으로 기초학력 보장 사업 내실화 및 기초학력 부진을 해소한다. 세 번째, 학습 격차 해소 지원을 위한 학생 맞춤 통합 지원을 통해서 기초학력 보장 사각지대 해소 및 공교육 책무성을 제고하겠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진단에 대한 정밀함, 그리고 그걸 토대로 발굴해냈을 때 학교 안의 지원협의회를 토대로 해서 이 학생들의 기초학력이 잘 보장될 수 있도록, 또 이 학습의 공백이 없이 모든 학생이 성장할 수 있는 것들을 지원하도록 하겠다라는 것이 이 문건에서는 핵심으로 보입니다. 그럼 올해 주요 달라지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기초학력 진단 및 관리 부분에서는 진단검사 지필형 진단을 의무로 실시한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학교에서는 진단 보정 시스템을 활용해서 이 기초학력 진단을 할 수 있도록 하고요. 학교 자체의 개발 문항도 가능은 하다. 특히 직업계고 같은 경우에는 하이점프라는 이 진단 검사 도구를 활용할 수 있다. 또 초3과 중1은 맞춤형 학업성취도 자율평가, 이 초3과 중1은 기초학력, 기본학력, 책임학년이잖아요. 이 학년을 토대로 해서 맞춤형 학업성취도 자율평가가 작년에도 자율이지만 의무로 시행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 3월 달에 이 실시해야 되는 진단검사가 너무 많죠. 3RS 교과학습 진단검사, 또 맞춤형 학업성취도 자율평가. 그래서 도교육청에서는 이러한 학교의 업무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서 맞춤형 학업성취도 자율평가를 초3이나 중1에서 시행을 했을 때는 교과학습 진단평가를 대체할 수 있다. 그래서 아마 뒤에 자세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중1에서 요것을 시행했다면 이 평가를 보지 않아도 된다. 그 다음에 모든 학생을 3RS 진단검사를 볼 필요 없이 맞춤형 학업성취도 자율평가나 교과학습 진단평가를 토대로 해서 미도달 학생이 나왔을 경우에는 그 학생을 대상으로만 3RS 진단평가를 봐도 된다라고 안내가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국가기초학력지원센터 문해력, 수리력 진단 도구들도 활용해야 된다. 요거 인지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관리 부분에서 진단검사와 관련된 것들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연수를 실시하고 또 매뉴얼을 제작해서 단위학교에 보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진단검사 및 향상도 검사 데이터 정확도를 제고한다. 진단검사는 우리가 3월 28일까지 이제 시행해서 보고하도록 되어 있고요. 향상도 같은 경우에는 교과학습 진단평가에 미도달 학생은 6월, 9월, 12월에 세 차례에 걸쳐서 누적해서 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6월 달에 통과를 했다고 하더라도 이 기초학력 보정지도와 관련된 지속성을 위해서 그 학생도 9월과 12월에 이 진단검사 결과에 따른 향상도 검사를 교과학습 진단평가와 관련돼서 이 유형별로 시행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3RS 같은 경우에는 12월까지 <clears throat> 이제 도달했는지를 보시면 되는데 꼭 12월에 볼 필요는 없다. 그 이전에도 볼 수 있다. 그 다음에 단위학교 진단보정 컨설팅을 강화한다. 진단검사 및 향상도 검사, 진단보정 이력관리 역량 강화를 지원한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진단과 관련해서 선생님들께서 진단 도구를 어떻게 잘 활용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이 역량 강화 등을 지원하게 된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올해 연수에도 그 담당 장학사님이 말씀하셨지만 이력 관리가 중요하다. 그래서 이 학생이 현재 초등학교 3학년이라면 3학년 때 이 진단한 결과와 향상도가 어땠는지, 4학년 때 어땠는지, 5학년 때 어땠는지 누적 관리해서 이 학생에게 꼭 기초학력과 관련된 보정이 이루어지고 보장받을 수 있도록 누적해서 관리해서 성공적인 학습 경험을 제공하겠다라는 것이 올해 굉장히 중요해지는 부분이다 라고 안내를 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학습 지원 대상 학생 선정 및 관리 부분. 여기에서는 학습 지원 대상 학생 지원협의회의 권한과 기능을 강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진단검사 결과 기반으로 학습 지원 대상 학생을 선정한 후에는 선정 결과를 그냥 학부모에게 안내를 하시면 된다. 학부모의 동의 없이도 그냥 선정을 할 수가 있다. 다만 선정 후에 보정 지도를 위한 학습 지원 교육 관련해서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학부모 동의가 있어야 된다. 왜냐하면 교육과정 안에서 이 보정지도가 이루어진다면 관계없겠지만 방과 후에 보정지도가 이루어질 경우에는 안전 문제와 관련해서 학부모님께서 이 아이가 학교에 더 머무르게 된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계시고 또 어떠한 교육활동이 제공된다는 것들이 충분히 안내가 되는 것이 맞다고 생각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사실은 학교 현장에서 굉장히 곤란을 겪고 있는 부분이기는 해요. 우리가 진단검사를 토대로 해서 학생들을 학습 지원 대상 학생으로 선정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 학생이 보정교육, 그러니까 학습지원 교육활동에 참여하지 않게 된다면 보정지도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사실 학교 현장에서는 학습지원 대상 학생으로 해당 학생이 선정이 되었을 때는 의무적으로 이 보정지도 교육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법령이나 제도를 개선해 달라는 요구가 지속적으로 있습니다. 아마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 교육청 업무 담당자도 알고 계실 텐데 그러한 것들을 앞으로 좀 고민하고 제도화하기 위해서 노력해 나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학습 지원 교육 활동에 학부모님께서 동의를 하지 않아서 불참을 하게 되었을 경우에는 가정의 책임 지도를 강화한다. 그래서 학습 지원 교육 참여 미동의 학생의 향상도 검사, 추적 관리를 통해서 가정 내 지도 효과를 확인하겠다. 이게 달라진 점이고요. 기초학력 3단계 안전망, 수업 내 학교 안, 학교 밖 이렇게 있었습니다. 올해 크게 달라지는 것이 교과 보충 집중 프로그램 일몰 종료입니다. 교과학습 진단검사 결과 이 미도달 학생으로 선정이 되었을 때 사실 그동안은 코로나19 팬데믹 사태 때 아이들 학력 미도달과 관련된 부분에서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교육부에서 막대한 예산을 막 투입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예산들이 점차 줄어들고 도교육청 단위에서 이러한 교과 보충 집중 프로그램을 지원하기 위한 예산을 조달하는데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올해는 사실은 일몰이 된다. 그래서 학교에서는 필요할 경우에는 본 예산을 좀 학교 기본 예산을 활용해서 운영을 하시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학습도약 계절학기 등을 활용해서 조금 운영을 하면 좋겠다라는 안내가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학교 맞춤 선택제를 통해서 업무를 경감하는데, 작년에 이 성과 관련해서 이제 만족도 조사를 했을 때 학교 맞춤 선택제가 그렇게 크게 업무를 경감하는 것 같지 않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올해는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학교를 지원하기 위해서 고민하겠다라는 내용이 문건상에 담겨 있었고요. 그 중에 이제 활용 인력을 단순화하는데, 사실은 이제 활용 인력을 기간제 교원으로 뽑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강사로 뽑아서 협력교사로, 그러니까 수업 내에서 시행을 할 때는 협력교사로 이렇게 시행을 하고, 이 학교 안 방과후 활동 강사로 활용을 할 때는 방과후 학교 강사에 준해서 활용을 하게 된다. 그래서 이 강사의 유형은 이제 시간 강사 형태와 방과후 강사 형태 두 가지로 단순화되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행정 업무 보고 체계를 간소화하는 걸로 이렇게 목표를 잡았습니다. 또 기초학력 진단 결과에 따른 학교 맞춤 선택제 사업 운영한다. 그래서 이 진단 결과에 나온 학생 수, 그리고 이 학교 맞춤 선택제 사업을 시행할 때의 학생 수를 그러니까 동일한지를 먼저 파악하고 그 학생 수에 맞춰서 예산을 이제 배정한다. 그래서 전체 예산이 요 학교 맞춤 선택제에 이제 배정되어 있는 이 교육 활동들, 지원 사업들의 선정을 할 때 이러한 학교별로 진단 결과를 고려하게 된다라는 거고요. 학생 맞춤 통합 지원 연계해서 기초학력 보장 지원을 하겠다. 그래서 교육복지 우선 지원 사업 중에 사업교와 연계학교와 희망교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연계학교로, 사업교로 지정이 되지 않았지만 연계학교로 지정될 경우에는 이제 300만 원의 예산이 내려오는데, 이 예산이 사실은 사업교에 비해서는 턱없이 부족하고 또 복지사도 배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학교의 교육복지 시스템을 조금 더 공고히 하기 위해서 학생 맞춤형 교육 선도학교, 그러니까 한 1,000만 원 정도 예산이 내려가는 이 부분을 토대로 기초학력 지원도 하고 또 사회정서적인 지원도 할 수 있게끔 지원한다. 그래서 연계학교로 지정이 되면 자동으로 학생 맞춤형 교육 선도학교로 지정이 되는 겁니다. 요게 이제 수업 내에서의 지원이고요. 그 다음에 학교 안으로 들어가 보면 두드림학교 운영을 지속 강화한다. 그래서 두드림학교 같은 경우에는 신청하는 모든 학교에 예산을 배정하는데 예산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이게 200에서 400 정도 되는데 모든 학교에 지원을 한다. 그래서 특히 학습 지원 대상 학생의 참여를 확대해야 되는데, 뒤에 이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이 두드림 학교에 참여 학생이 한 30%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두드림 학교의 교육활동에 학습 지원 대상 학생들이 활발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학교에 이번에 연수를 토대로 안내가 되었고, 단위 학교에서도 그런 학생들이 학부모 동의를 적극적으로 받아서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도록 안내가 되고 있습니다. 또 복합 요인 학생 집중 지원 확대한다. 그래서 여러 가지 요인으로 기초학력 보장을 받는데 조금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는 학생들은 다양한 요소에 맞게 원인별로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확대를 하겠다. 특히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학교 밖 이 안전망과 관련된 지역 기관과 연계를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3단계 학교 밖을 보면 지역 기초학습 지원센터 지원 활성화, 그래서 전문기관 연계형 진단, 코칭, 치료를 지원하고요. 복합 요인 맞춤 지원을 확대한다. 뒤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이 지역 단위의 기초학습 지원센터와 연계해서 여기 나와 있는 ADHD나 경계성 그리고 읽기 곤란 등과 관련된 학생들을 어떻게 지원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초학력 맞춤 체제 강화 부분은 작년과 크게 변화된 부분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기초학력 교원 네트워크 강화, 그래서 지역 단위 기초학력 진단 보정 지원을 활성화하고 현장 중심 경기 기초학력 보장 정책을 지향한다. 그래서 이것도 작년부터 증거 기반 정책 평가를 토대로 추후에 정책들을 개선해 나가는데, 현장 중심이라고 했으니까 지속적인 모니터링 등을 토대로 해서 기초학력 보장 정책을 개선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또 교육 공동체 역량 강화를 지원하는데 교원, 학습 지원 인력 역량 강화 연수하고요. 학습 지원 담당 교원 연수를 지원합니다. 요거 학습 지원 담당 교원으로 지정이 되면 1년에 15시간 의무 연수를 반드시 받아야 되고, 이 부분은 지역 단위의 기관 평가, 평가 요소로도 이게 잡혀 있습니다. 그 다음 경기기초학력지원센터 운영, 지역학교 연계 지원 체제를 구축하고 경기기초학력 보장사업의 성과를 관리하겠다. 요렇게 해서 2025학년도 달라지는 주요 내용과 세 가지 과제에 대한 요약 부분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한 24분 정도 지나서 여기에서 한번 끊고 요게 지금 총 40쪽인데 본문만 보면 23쪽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두 부분으로 나눠서 이렇게 요약 부분, 그래서 시간이 없는 선생님들께서는 요 부분만 보시고 다음 시간에는 주요 성과 부분과 이 부분은 넘어갈 거고요. 이 세부 추진 계획 부분으로 바로 넘어가서 두 번째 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영상 두 개로 경기 기초학력 보장 시행 계획을 전체적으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선생님들 감사드리고요. 이제 새로운 학기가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설레기도 하고 걱정되시기도 하실 것 같아요. 하지만 모든 선생님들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막상 개학을 하면 어떻게 하지, 이 아이들은 또 어떨지, 내 수업은 또 어떻게 개선해 나갈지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 항상 답은 현장에 있고 그 교실 안에 선생님들이 딱 서시는 순간 정말 열정을 다하는 그 모습들을 저는 늘 볼 수 있었는데 올해도 늘 그래왔던 것처럼 열정 넘치는 새로운 학기 시작하시길 바라겠고요. 얼마 남지 않은 방학 충분히 쉬시고 충전하셔서 새 학년도에 경기 교육 가족으로서 우리 아이들이 모두의 꿈을 그리고 실현해 갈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함께해 주시고 또 조금씩 성장하는 하루하루를 보내시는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